젠데비 나 전요 무엇 할 거냐. 아, 여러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면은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항상 도움을 줬던 아이패드인데요. 이 아이패드가 깨졌습니다. 보이세요? 키면은 보이시죠? 자, 아주 박살이 났어요, 완전히. 어쩌다 이랬냐. 제가 란도보티카 5편을 찍다가 이게 부서진 거예요. 이걸 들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떨어뜨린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깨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화면은 뭐 잘 나오는데. 아, 완전 바닥 모양으로 깨졌죠. 자, 조심을 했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는 뭐 그렇게 하지 않아서. 야, 이거 뭐 어떻게, 이건 뭐 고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니, 보이시죠? 이거는 뭐 고칠 수가 없어요. 이게 유리 조각도 떨어질 거고 막 가루도 막 떨어질 텐데 요거는 아주 조심하게 데려야 됩니다. 이제 이거를 좀 약간 뭐 AS를 받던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와, 진짜 보이시죠? 이게 아주 징그럽게 깨졌어요. 이거는 눈에 안 들어가게 조심해야 됩니다. 유리 조각이 눈에 들어가면은 큰일 나요. 네. 와, 아이패드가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미치겠네, 미치겠어. 너무 속상해서 지금 무편집으로 오늘 영상 올릴 겁니다. 와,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뭐 유튜브 제가 채널 들어가서 제 영상을 한번 틀어볼게요. 얼마나 심하게 깨졌는지 보세요.
저희가
<laughs> 이렇게 금이 가 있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금이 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고 싶은지 아세요? 바로
몰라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어쨌든 요거 요요가 좀 심하게 왔습니다. 이거 이게 실제로 보면은 더 깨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시야로는 지금 별로 안 깨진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 이게 엄청 깨져 있어요. 제가 거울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보이십니까? 무슨 대참사가 났어요, 대참사가. 아, 어쨌든 우리 아이패드 그동안 수고 많았다. 우리 아이패드가 사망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마블 닭.